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허생전의 전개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허생전의 발단 부분에서 허생이 너무 가난해서 본인이 기약하기로 했던 독서 10년을 채우지 못하고 7년 만에 집을 나서게 되죠. 그러고 나서 벌어지는 이제 사건들에 대해서 나타납니다. 허생은 번화가로 나가서요, 가장 부자가 누구인지를 물어봅니다. 그래서 변씨 집을 찾아가게 됩니다. 변씨 집에 찾아가더니 변씨에게 내가 집이 가난해서 조그마한 것을 시험해 보려고 하니까 돈 만금을 빌릴까 하고 합니다. 이 당시에 돈을 만금이라는 것은, 만냥이라는 것은 엄청나게 큰 돈입니다. 엄청나게 큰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데 뭐 다른 말이 없죠. 그냥 빌릴까 하고 이 정도죠. 그랬더니 변씨가 또 그러시오 하고 그 자리에서 큰 돈을 다 내줬답니다. 그러더니 허생은 고맙다는 인사도 하지 않고 나가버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해도 일반적으로 누군가에게 무엇을 빌릴 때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잖아요. 그 뒷내용을 보시면은요, 이 광경을 변씨에 있는 자식들과 자제들과 손님들이 보게 됩니다. 근데 자제나 손님들이 봤을 때 허생의 몰골이요, 비렁뱅이 같았답니다. 거지 같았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입고 있는 옷이 이런 상태예요. 옷과 신발이 다 신발티도 떨어지고 옷도 뭔가 다 안 좋고 꾀지지합니다. 코에서 맑은 콧물이 줄줄 흘렸다고 하죠. 이런 사내에게 너무나도 큰 돈을 아무런 고민 없이 빌려주는 변씨를 보고 다들 대경실세 깜짝 놀라서 물어보게 되죠. 그래서 저 사람이 아는 사람입니까? 물어봤더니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었던 거죠. 알지도 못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큰 돈을 버리듯이 던져주다니 싶으신 거죠. 그래서 도대체 이게 무슨 영문이냐고 물어보게 됩니다. 그랬더니 변씨가 뭐라고 합니까? 무릇 남에게 무엇을 빌리러 오는 사람은 반드시 자기 생각이 어떤지, 그 다음에 자기를 얼마나 믿어달라는 둥, 그리고 뭔가 비굴한 표정이고 말을 하다 보니까 여러 말들이 겹치더라 이거죠. 근데 그런데죠. 그런데 허생은 일반적인 사람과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손님은 행실은 꾀지지해요. 하지만 말이 간단하죠. 굉장히 작은 걸 시험해 보려고 하니까 돈을 빌려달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눈빛이 굉장히 오만해요. 얼굴에 부끄러운 기색이 하나도 없고, 그래서 이런 사람을 봤을 때 이제 변씨도 나름의 경륜이 있겠죠. 사람을 알아보는. 그래서 재물을 가지고 만족하는 그런 속물이 아닐 것이다. 이 사람이 시험하자는 것은 말은 작다고 했으나 절대 작은 일이 아닐 것이다. 그래서 나도 어떠한 것을 시험하는지 궁금해서 돈을 주게 되었다. 그리고 돈을 안 주면 모르겠지만 줬는데 이름까지 물어봐서 뭐하냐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허생이 당시에 최고의 부자인 변씨에게 돈을 빌리는 과정에 대해서 학습지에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지는 8쪽입니다. 자, 8쪽 보시면은요, 부자 변씨에게 지금 만냥을 빌렸어요. 자, 이 만냥을 빌리는 과정에서 보시면 전혀 모르는 사람이죠. 허생과 변씨는 일면식도 없는 사람을 찾아가서 큰 돈을 빌리는 입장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비굴하지도 않고요. 오히려 당당합니다. 그리고 그의 뭔가 오만하고 이런 당당한 모습 속에서 비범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비범이라는 단어는 평범하지 않다라는 거죠. 이인이라는 말로도 부르고요. 뭔가 뛰어난 사람을 얘기할 때 비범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재기하다, 매점하다 또는 매점매석에 대한 단어들이 이제 앞으로 나올 텐데 그 단어에 대한 일단 뜻을 좀 정리해드렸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재기라는 것은 사재기도 매점매석도 마찬가지로 물건값이 오를 것을 예상하고 어쨌든 물건을 사들이는 행위입니다. 이 사재기를 통해서 허생이 굉장히 큰 돈을 벌거든요. 그래서 이 사재기 하는 내용에 대해서 전개 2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변씨는 허생에게 큰 돈을 아무렇지 않게 빌려주는 태도를 봤을 때 어떤 인물일까라고 우리가 이제 추측해 볼 수 있는 건데요. 일단은 변씨는 허생을 굉장히 행색은 초라해요. 그렇지만 재물에 욕심이 없고 떳떳한 마음을 지닌 비범한, 평범치 않은 인물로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큰 돈을 무리 없이 빌려줄 수 있었죠. 그렇다면 허생은 어떤 인물이냐? 굉장히 가난한 처지잖아요. 본인의 입으로도 가난하다고 얘기했고 누가 봐도 가난한 사람입니다. 외모적으로 봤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당당하죠. 그래서 조선 후기에 허생과 같이 양반임에도 불구하고 경제적으로 몰락한 이런 양반 계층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변씨는 양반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양에서 제일 가는 부자입니다. 그래서 처음 본 허생에게 그러나 큰 돈을 빌려줄 만큼 굉장히 배포가 크고 대범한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허생으로 대표되는 경제적으로 멸락한 양반, 그리고 변씨로 대표되는 이런 양반은 아니지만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상인, 이런 부분들 때문에 조선 전기 때와 다른 조선 후기의 사회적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같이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한 허생의 초라한 행색이나 이런 걸 통해서 변씨를 제외한 나머지 자제들과 손님, 그리고 변씨의 상반된 허생에 대해서 서로 반대된다는 뜻이죠. 상반된 평가가 있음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자제들과 손님들 입장에서는 딱 거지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이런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냐고 겉모습만 보고 인물을 평가합니다. 하지만 변씨는 그렇지 않아요. 외면의 반대말이니까 내면이겠죠. 내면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이 사람도 평범치 않은 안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보통은 이렇다고 해서 돈을 빌려주지 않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일단 허생이 돈을 빌리게 됩니다. 자, 돈을 빌리고 나서 그 돈을 가지고 어떤 사건들을 벌이는지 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금을 빌린 허생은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바로 안성으로 갑니다. 안성을 가는 이유가 있어요. 경기도 충청도의 경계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지방이 모여드는 곳이어서 그 세 지방의 길목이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허생이 북서만 한 것 같지만 굉장히 그 세상을 바라보는 통찰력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실행에 옮기죠. 자, 그래서 이 안성으로 가서요, 대추, 밤, 감, 배, 석류, 귤, 유자 같은 과일들, 즉 제사나 연에 쓰이는 이런 과일들을 시세의 2배 가격으로, 곱절 가격으로 모조리 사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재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사재기죠. 그래서 과일을 사재기 하니까요, 나라 안에서는 연회, 그러니까 뭐 파티 같은 잔치나 제사를 지낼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곱절의 가격을 팔아서 장사치들이 도리어 10배의 가격으로 되사가게 됩니다. 자, 이러한 것을 통해서 허생이 한숨을 쉬며 탄식하죠. 그래서 겨우 만금의 돈으로 한 나라를 휘청하게 만들었으니 나라 경제 규모를 짐작할 만하다라고 하면서 탄식합니다. 왜냐하면 만금이란 돈이 큰 돈이긴 하죠. 하지만 하나의 품목 자체를 모조리 사들일 수 있다는 것 자체는 그 나라 조선의 경제 규모나 이런 경제적인 상황이 문제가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허생이 탄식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허생이 그렇게 해서 과일로 벌어들인 돈을 가지고 칼, 호미, 배, 명주솜 이런 것들을 사는 겁니다. 제주도는 섬이다 보니까 이제 필요한 것들을 사가지고 그걸 가지고 제주로 가서 말총으로 다 바꿉니다. 그러고 나서 허생이 장담을 하죠. 몇 해가 지나면 나라 사람들이 머리를 싸매지 못할 것이다 라고 장담을 하는데 과연 얼마 있다가 망건값이 10배로 치솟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통해서 과일, 그 다음에 망건의 사재기를 통해서 허생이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들였죠. 자, 이 부분이 바로 전개 1에 대한 내용입니다. 작은 시험에, 허생이 하고자 하는 작은 시험의 첫 단계인 것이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지 마저 정리할게요. 8쪽입니다. 자, 8쪽 보시면은요, 안성을 선택한 이유는 물품 유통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기 때문이었죠. 여러 가지 지방이 모여드는 길목이었으니까요. 그 다음에 5번 보시면 허생이 과일을 사재기 하는 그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작가가 드러내고자 했던 것은 뭐냐면 당대의 취약한, 매우 약한 그런 경제구조, 그리고 아무리 비싸더라도 10배의 값을 주고서라도 치르고자 하는 연애나 제사로 상징되는 허례허식, 겉에 보여지는 것들을 추구하는 이런 풍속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관점이 나타납니다. 또한 두 번째 사재기의 대상이 말총이었죠. 그러면 왜 허생이 사재기 대상으로 말총을 골랐는가라고 생각해 봤을 때 망건, 갓 이런 것들은 성인 남자들, 특히 양반 사대부들의 필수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법에 맞는 옷차림을 하기 위해 꼭 필요한 물건이었습니다. 근데 이들의 재료가 모두 말총으로 만들어졌고요. 대체할 만한 재료, 대체재가 없었습니다. 안 하면 되는 거죠. 하지만 이것도 10배의 돈을 주고서라도 허례허식에 얽매인 양반들은 자신들이 생각하는 정해놓은 예법을 지키기 위해서 물건값이 아무리 오를지라도 그것을 반드시 구입했죠. 그렇기 때문에 허생이 큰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두 가지의 대상을 다 보시면 알겠지만 서민들에게는 꼭 필요한 물품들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허생이 두 가지 과일과 말총을 사재기했던 그 상행위, 상업행위에 담겨있는 조선현실에 대한 비판적으로 다뤄야 될 것들이 어떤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방금 보셨다시피 과일을 먼저 사재기에서 허생이 과일을 독점했어요. 과일값이 뛰어서 온 나라가 제사, 잔치, 연회를 치르지 못했죠. 또한 그 다음에 제주도로 넘어가서 말총을 독점했습니다. 그러니 망건값이 뛰어서 사람들이 머리를 싸매지 못했죠. 그래서 처음에 만냥으로 나라의 경제가 흔들려 버릴 정도로 경제 규모가 너무 작은 것에 대한, 그래서 그리고 독점을 했다는 것은 유통의 그 경로가 다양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단일화된 이런 취약한 유통 구조에 대해서 비판하고자 한 것입니다. 그래서 허생은 이걸 통해서 지금 현재는 조선의 시장 규모가 너무 작은 것이죠. 그래서 시장 규모가 훨씬 커진다면 그만큼 경제가 활성화되니까 조선이란 나라가 더 발전할 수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값이 아무리 올라도, 그런데 값이 아무리 올라도 과일이나 말총을 사들일 정도로 이런 제사, 그 다음에 의관이라는 것은 그 옷차림이죠. 예법에 갖춘 옷차림, 이런 것들. 그래서 예법에 너무 집착하고, 그 다음에 남들을 보여주기 위한 그런 허례허식에 빠져있는 사대부를 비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전개 1의 내용입니다. 단순한 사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재기의 품목, 그 다음에 사재기를 통한 조선의 경제 규모 비판, 그리고 사대부들과 그 당시의 풍속까지 비판했던 것이 전개 1입니다. 자, 그러면은 사재기를 해서 돈을 벌었어요. 그러면 그 번 돈을 가지고 이제 허생이 어떤 꿈을 꾸게 되냐면요. 뱃사공을 찾아서 물었죠. 그래서 그걸 통해서 바다 밖에 사람이 살만한 빈 섬을 찾게 됩니다. 자, 빈 섬을 찾습니다. 그랬더니 뱃사공이 있대요. 그래서 그 뭐 중국과 일본의 중간쯤 된대요. 근데 이 곳이 어떤 곳이냐면 꽃나무가 절로 피고 과일이 절로 익고 사슴들이 떼를 지어 다니고 물고기는 사람을 봐도 놀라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굉장히 뭔가 이상적인 공간이다. 이상적인 섬이다라는 것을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허생이 매우 기뻐합니다. 그래서 사공과 함께 그 섬을 가게 되죠. 그 섬을 가게 되는데 허생이 높은 곳에 올라가서 사방을 주변을 둘러보더니 실망하고 탄식합니다. 탄식한 이유는 이것이죠. 땅이 고작 천리밖에 못 된다라는 겁니다. 무슨 큰 일을 할 수 있겠느냐 이거죠. 그러나 이제 뭐 땅은 기름지고 샘물은 달콤하고 그래서 주변 환경들은 너무 좋으나 섬의 규모가 너무 작은 것을 탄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에 탄식을 한다는 얘기는 허생이 원했던 것은 훨씬 큰 규모의 섬이었고 그 훨씬 큰 규모의 섬에서 본인이 추구하는 뭔가 큰 이상을 이룰 수 있는 공간을 찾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67쪽으로 넘어가서요. 그랬더니 사공이 물어봅니다. 이렇게 텅 빈 섬에 누구랑 살려고 이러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랬더니 허생이 뭐라고 합니까? 덕만 있으면 사람이란 절로 모이게 마련이네. 덕이 없을까 걱정해야지. 어찌 사람이 없으면 근심하겠는가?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섬을 찾아 헤맸고 섬의 규모가 생각보다 작음에 대해서 탄식하고 그 다음에 덕이 있으면 사람이 모인다라는 얘기까지 했거든요. 자, 이 부분에 대한 것을 학습지를 통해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사람이 살 만한 곳을 수소문에서 찾아가게 되죠. 뱃사공 말을 듣고. 그래서 자신이 원하고자 하는 뭔가 이상향에 대한 건설의 꿈이 있었어요. 이 허생에게는 자신의 마음속에 품은 이런 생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이상향 건설의 포부를 실현하기 위해는 섬이 너무 규모가 작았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안타까움이 드러나 있는 부분이었었죠. 그리고 나서 뱃사공이 빈섬에 사람도 없는데 라는 질문에 허생이 답한 부분 있죠. 덕만 있으면 사람들이 모인다 라는 거죠. 이것은 논문에 나오는 이제 문구래요. 근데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알 수 있는 거, 허생은 사재기나 이런 걸 통해서 장사를 했던 사람이에요. 큰 이익을 벌고 큰 돈을 벌었어요. 근데 이걸 통해서 단순히 장사를 통한 이윤의 추구, 이익의 추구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여전히 유가의 사대부인 겁니다. 양반 사대부로서 뭔가 자신의 시험, 이걸 통해서 조선의 경제 규모를 한번 시험해 보거나 이런 직분을 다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었다는 겁니다. 상행이라는 것은 이 말을 통해서 허생은 근본적으로 양반 사대부라는 자신의 정체성의 변화가 없음을 보여주는 말이고요. 그래서 장사는 어디까지나 본인의 작은 시험을 하기 위한 방편이었을 뿐이다라는 것을 이 부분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빈섬을 찾아갔고요. 허생이. 그 다음에 어떤 일들을 벌이는지 교과서로 다시 한번 살펴보고 학습지로 돌아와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도 변산반도에 도적대 수천 명이 우글거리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고을과 군에서 군졸을 풀어서 체포하려고 했겠죠. 그러나 잡기가 어려웠어요. 도적대도 이렇게 체포하려고 하니까 함부로 나다닐 순 없고, 그래서 갇혀 본인들도 이제 도둑질도 못하니까 굶주림에 허덕이고 있었겠죠. 그럼 여러분들 이런 상황을 생각을 한번 해보시자고요. 그 당시에 수천 명이면 훨씬 더 많은 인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대비. 그러면 수천 명의 도적대가 생길 만큼 그 당시의 상황이 어땠을까라는 것을 한번 의문점을 가지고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죠. 이런 상황에서 살기가 어려우니까 도적들이 많아지겠죠. 이런 상황에서 허생이 도적의 소굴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우두머리를 만나죠. 그러면서 물어봐요. 1000명이 천금을 털어서 나누면, 물론 천금이라는 것은 굉장히 큰 돈이지만 워낙 도적대들이 많죠. 그래서 1000명에게 천금을 나누면 한 사람에 한 냥씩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즉 굉장히 작은 이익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굉장히 작은 이익밖에 얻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물어봅니까? 아내가 있니요? 없대요. 그랬더니 밭대기, 논밭이 있네요. 그랬더니 도적들이 코웃음을 치죠. 아니, 밭 있고 아내가 있다면 무엇 때문에 괴롭게 도적이 된단 말이요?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알 수 있는 것들은 뭐냐면 밭이나 아내나 그런 상황들이 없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도적이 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뒷부분에서도 그런 내용이 이어지거든요. 허생이 자네들이 그렇게 잘 안다면 어째서 장가를 들어 살림을 장만하고 소를 사서 밭을 갈 생각을 하지 않는 겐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장가를 들고 그 다음에 소를 사고 밭을 가면 되잖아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러면 도적놈이라는 이름도 없을 거고 집에 살면서 부부의 즐거움도 있고 나돌아다닌다고 간에 붙잡히지도 않을 거죠. 그러면 굉장히 풍요함을 누릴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물어봅니다. 그런데 도적들이 뭐라고 하냐면 어찌 그런 생활을 원하지 않겠소이까? 라는 거죠. 다만 돈이 없어서 이런 생활을 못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 사람들이 왜 도둑이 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허생이 웃으면서 얘기합니다. 명색이 도적질을 하는 도둑놈이려면 어찌 돈 없다는 걱정을 다 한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자네들을 위해 돈을 마련해 줄 것이네. 내일 바닷가를 바라보게나 바람에 붉은 깃발이 펄럭이는 배가 모두 돈을 실은 배일 터이니 어디 자네들 마음껏 한번 가져가 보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허생이 도적들과 약조를 하고 떠나자 도적들이 모두 미친놈이라고 비웃었죠. 진짜일 거라고 생각을 아무도 못했겠죠. 다음날 갔어요. 그때 바닷가에 진짜 허생이 돈 30만 냥을 싣고 나타난 겁니다. 그럼 이 30만 냥은 아시다시피 사재기를 통해서 30배를 불려서 허생이 번 돈이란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모두들 놀랐겠죠. 이렇게 큰 돈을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을 못했겠죠. 그래서 허생이 깜짝 놀라서 줄을 지어서 절을 하게 되는 내용들이 나타납니다. 자, 바로 호칭이 바뀝니다. 오직 장군의 명령대로 따르겠소이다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있는 힘대로 지고 가게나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도적들이 돈을 짊어졌는데 사람마다 고작 100금, 100냥밖에 넘지 못했대요. 짊어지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허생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너희들의 힘이란 게 고작 100금을 들기에도 부족하거늘 어찌 도둑질이라도 변변히 할 수 있겠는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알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물론 조금 무겁긴 하겠죠. 그러나 이 사람들이 이미 굶주린 상태죠. 그러니까 조금 무거운 것도 들지 못하는 그런 이 사람들의 형편과 처지에 대한 것들이 드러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희들은 비록 평민이 되려고 해도 이름이 이미 도적의 명부에 올라가 있을 거랍니다. 어디 갈 것도 없겠죠. 그래서 자기가 기다리겠대요. 그래서 각자 100금씩 가져가서 아내도 오고 소도 장만해서 오너라 했더니 군도들이 모두 좋다고 승낙하며 흩어졌답니다. 그래서 그동안 허생은 2,000명이 한 해 동안 먹을 양식을 장만해서 그들을 기다렸습니다. 왜냐하면 빈섬에 가면 당장 먹을 양식이 없죠. 그러니까 한 해 동안 먹을 양식 먹으면서 뭔가 터전을 갖고 가려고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준비하는 허생의 비범한 모습들이 다 보이죠. 도적들이 기한한 날짜에 모두 도착해서 뒤에 처진 사람이 하나도 없었대요. 이 도적들을 모두 배에 싣고 그 백사공이 안내했던 빈섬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허생이 도적을 모두 쓸어가자 나라 안에는 도적 걱정이 없어졌다는 겁니다. 즉 나라에서 온갖 일들을 벌였던 도적을 한 사람이 해결할 수 있었다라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도적에 대한 부분들을 보고 이제 학습지를 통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입니다. 도적대들은 방금 보셨다시피 궁핍한 현실을 견디지 못해서 도적이 된 일반 선량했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라는 이 사람들이 수천 명의 도적이 왜 만들어졌는지 근원적인, 근본적인 해결 방법을 찾지 않고 그냥 이들을 토벌하려고 잡아들이려고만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당시 지배 계층의 무능력함을 비판하는 작가의 생각을 엿볼 수 있고요. 백성들을 이가 한자가 두 번 들어갔네요. 하나 이 없애주세요.
이 하나 이렇게 지워주시고요. 그래서 백성들을 위해서 뭔가 배불리 먹이고 이 사람들의 풍요로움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는 정부의 정책 이런 것들이 부재 없다는 것에 대한 비판이 드러납니다. 4번 생활을 꾸려나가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조건조차 갖추기 힘들었던 당대의 사회 경제적 상황들이 결국 선량한 이 백성들을 도적의 길로 내몰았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암시하는 대목입니다. 이 사람들이 도의를 묻죠. 밭 있고 아내가 있다면 무엇 때문에 괴롭게 도적이 된단 말이요를 통해서 도적이 된 상황들이 본인에게도 굉장히 괴로웠던 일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라가 정치를 잘못했고 이런 지배층의 무능 이런 것 때문에 이 사람들이 극도의 가난에 내몰려서 살기 위해서 생존을 위해 어쩔 수 없이 도적이 되었을 것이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사람들이 백금을 제대로 지지 못했었죠. 그럼 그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 알 수 있는 거. 오래도록 가난 때문에 굶주리고 이 도적들은 굶주리고 힘없는 백성들임을 암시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뭔가 자신의 뭔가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냥 무자비한 이런 도적들이 아니라 가난 때문에 내몰리고 내몰려서 어쩔 수 없이 선택했던 길이 도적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인물과 여러 그 인물들과 이런 시대적 상황들이 드러나는 허생전의 전개 이 중간 부분까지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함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